캐나다, 팍스 아메리카나 이후를 대비하다. 마크 카니 총리 다보스에서 중견국 연대 촉구 미국 의존 탈피 모색. 캐나다가 미국 중심 질서의 균열 속에서 생존을 모색하며 국제무대에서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다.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는 2026년 1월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 WEF 연설에서 미국 패권에 기반한 이른바 팍스 아메리카나의 종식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중견국들이 연대하지 않으면 강대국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의 연설은 이례적으로 청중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카니 총리는 연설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미국이 그린란드 영유권 문제를 둘러싸고 덴마크와 유럽을 압박하는 상황을 강하게 비판했다. 그는 규칙 기반 국제 질서가 약화되고 있다며 강한 자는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약한 자는 그 대가를 치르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중견국들이 함께 행동하지 않으면 협상 테이블이 아니라 메뉴판 위에 오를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 발언은 캐나다가 처한 현실과 맞닿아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2기 초반부터 캐나다를 미국의 5,000번째 주로 언급하며 압박했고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목재 등 핵심 산업에 고율 관세를 부과해 캐나다 경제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 캐나다는 수출의 약 75%를 미국에 의존하는 구조로 미국과의 관계 악화는 곧 국가 생존 문제로 이어진다. 안보 측면에서도 양국은 깊이 얽혀 있다. 세계 최장 육상 국경을 공유하고 북미 항공 우주방위 사령부 NORAD를 통해 공동방공 체제를 운영하며 북극 지역에서도 미군과 캐나다군은 일상적으로 협력하고 있다. 그러나 미국이 그린란드에 군사적으로 개입할 경우 캐나다는 동맹과 주권 사이에서 극히 난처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이런 배경 속에서 카니 총리는 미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외교 경제 전략에 속도를 내고 있다. 그는 다보스 방문 직전 중국과 카타르를 순방하며 새로운 협력 관계를 모색했다. 중국과는 일부 전기차에 대한 관세 완화와 캐나다 농산물 관세 인하를 맞교환하는 합의를 도출했고 양국 관계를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격상시켰다. 이는 미국의 대중강경 노선과 결을 달리하는 선택으로 평가된다. 카니 총리는 취임 이후 약 60일을 해외 순방에 할애하며 공격적인 외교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이는 같은 기간 영국과 프랑스 정상보다 훨씬 많은 수준이다. 그는 캐나다의 경제적 안보적 생존을 위해 새로운 동맹과 시장을 개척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다. 다만 국내에서는 엇갈린 반응도 나온다. 야당 보수당은 카니 총리가 해외 무대에 치중한 나머지 물가 상승과 주택 문제 등 국내 현안을 소홀히 하고 있다고 비판한다. 소수 여당 체제라는 정치적 제약 속에서 그의 탈미 전략이 실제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럼에도 다보스에서의 연설은 분명한 메시지를 남겼다. 캐나다는 더 이상 미국의 그늘에만 머무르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팍스 아메리카나 이후의 세계에서 중견국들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던지는 문제 제기였다. 카니 총리가 말한 테이블이냐 메뉴냐라는 질문은 이제 캐나다뿐 아니라 다수 중견국의 현실적인 고민이 되고 있다.